안녕하세요. LA의 비트슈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트코인 몇 가지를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멍멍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 하면 화면에 보이는 일론 머스크가 희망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X 앱을 financial hub로 만들겠다. 2024년까지. X 앱이라면 트위터를 말하는 거죠. 예전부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제 일론 머스크가 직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빨리빨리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자 하고 구체적인 내용을 주문을 했는데요. 2024년 말까지 뭔가 결과물이 보이지 않기는 굉장히 어렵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X를 통해서 뭔가 financial hub, everything 앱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X앱을 통해서 모든 금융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 은행이 필요가 없다. 돈을 주고받고 보내고 다 한다. 이 안에서. 코인에 대해서 직접 언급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코인 관련해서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앱에는 여러 코인들이 아마 포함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코인을 사용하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도지코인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다른 코인들, 여러 코인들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모든 코인들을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는, 일론 머스크가 페이팔을 디스하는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페이팔이 부족한 부분이 많다. 미완성이다. 페이팔 같으면 이 앱에서 코인 거래도 하고 보내고 스테이블 코인도 합니다. 그래서 X도 퇴보하는 페이팔을 제끼고 X가 그 자리를 대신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X가 구체적으로 이런 financial hub이 된다면 당연히 도지코인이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일론 머스크가 그동안 도지코인에 굉장히 애정을 표해왔죠. 이런 사람들은 돈 몇 푼보다는 본인의 명성이 중요합니다. 아직까지 도지코인에 대해서 그렇게 이걸 그냥 날리고 펌핑을 해댔는데 이제 와서 도지코인을 팽시키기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이번에 만약에 X 앱을 통해서 여러 코인들을 활성화시킨다면 아마도 도지코인도 포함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보고요. 어제부터 굉장히 도지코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레이스케일이 준비하고 있는 ETF 묶음 상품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Currency, smart contract platform, financial, consumer and culture, 그리고 utility and service. 그런데 왜 여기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없나? 이런 질문을 너무 많이 주시는데, 저도 왜 이더리움 클래식이 없을까? 열심히 찾아봤는데 없어요. 이더리움 클래식을 ETF 묶음 상품에 넣는다면 어디에 넣어야 될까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화폐와도 같을까요? 아니면 smart contract 플랫폼에 가까울까요? Financial, 여기는 DeFi가 포함된 거고 여러 성격상 아무래도 smart contract 플랫폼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smart contract 플랫폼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없습니다. 이더리움, 카다노, 솔라나, 트론, 그리고 폴카닷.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은 버리는 건가? 아, 배신감을 느낀다 이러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러는지는. 이더리움 클래식을 그레이스케일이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죠. 자그마치 1억 9,300만 달러 정도입니다. 꽤 큰 물량이기는 한데 세 번째예요. 그런데 비트코인 물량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210억 달러, 100배도 넘습니다. 이더리움은 50억 달러가 넘는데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30배도 넘습니다. 왜냐하면 smart contract 펀드가 따로 있는데 거기에 이더리움이 포함되어 있고 또 large cap 펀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더리움, 비트코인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거 말고도 어마어마하게 또 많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더리움 클래식의 비중이 1%도 훨씬 안 됩니다. 0.한 6% 정도나 될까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말고 다른 코인들은 굉장히 미비합니다. 거의 뭐 0. 몇 퍼센트 정도 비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0. 몇 퍼센트 코인은 그다지 이렇게 무게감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레이스케일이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또는 여기에 있는 코인들 이 중에서 또 개별 ETF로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딱 드는 생각이 ETF를 산다는 건 편리함을 주기 위해서 또는 돈이 많은 사람들이 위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ETF를 사는 건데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나온 소형 코인들을 잘 모르는데 그걸 ETF로 살려고 할까? 이왕이면 묶음 상품으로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마치 나스닥 QQQ를 사듯이 또는 S&P 500 묶음으로 그냥 거기 있는 어떤 주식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묶어놓은 거 알아서 그레이스케일을 믿고 사는 것처럼 이렇게 그레이스케일이 알아서 묶음 상품으로 종합선물 세트 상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그냥 통째로 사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계속해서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살펴보았는데 트위터 계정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중요한 뉴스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커뮤니티 차원에서 정보 공유? 이더리움 클래식이 좋다. 작업 증명도 좋다. 뭐 이런 정도의 무슨 개발 이런 관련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지분 증명을 디스하는 뭐 이런 글들, 그리고 작업 증명이 미래다. 라이트 코인과 함께 협력해서 이벤트를 하기도 하는데 그런 정도, 그런 것들이 트위터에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의 GitHub 계정입니다. 보면 뭐 액티비티가 거의 없습니다. 제로죠, 여기 다. 액티비티가 활발한 게 여기 위에 뭔지 봤더니 트위터 계정에 자동으로 트위터 올리기. 개발을 안 한다고 코인의 가격이 안 올라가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다른 가능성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찰스 호스킨슨이 예전에 권했던 것처럼 회계 시스템을 좀 만들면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계속 해봅니다. 채굴 수수료에서 좀 떼서 그걸 회계 시스템으로 가져와서 그걸로 좀 뭔가 활발한 공격적인 개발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 그런데 뭐 베리 실버트한테 다른 계획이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또 ETF 관련해서도 우리가 모르는 다른 것들이 진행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제는 칼다노 소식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다노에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새로 부서를 열고 유능한 인재를 스카우트를 해왔는데 화면에 보이는 이 두 남자입니다. 샨 포드, 여기 이 남자는 데이빗 말클리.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고 경력이 화려합니다. 위에 있는 이 남자는 알고랜드의 CEO, <laughs> 알고랜드 CEO를 데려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알고랜드의 기술을 총괄하는 그런 사람인데 스카우트를 해버렸어요. 칼다노에서. 칼다노에는 아주 큰 호재고 알고랜드는 약간 좀 좋지 않은 그런 소식입니다. 일단 칼다노의 입장을 한번 보자면, 칼다노가 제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했었죠. 그런데 별로 재미를 못 봤습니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제드를 내놨을 때 그 테라 루나 사태가 터지면서 스테이블 코인, 특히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선이 매우 따가웠을 때입니다. 그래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라니까 보지도 않고 그냥 던져버립니다. 사람들이. 그냥 배척을 하니까 자리를 못 잡고 시들시들 아직도 잘 사용하고는 있는데 그렇게 많이 활성화되어서 사용되지가 않기 때문에 빛이 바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칼다노 측에서는 뭔가 강수를 둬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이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규모 있게 만들어서 칼다노 생태계를 활성화시켜보자, 이러한 야심을 갖고 이렇게 두 사람을 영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알고랜드는 힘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정말 안쓰러운 알고랜드입니다. CEO를 뺏겨버렸으니까. 그런데 카르다노와 알고랜드는 나름 그래도 친합니다. 아무래도 어느 정도 조율이 있지 않았을까. 월급 주기가 좀 힘드니까, 상황이 어려워서. 뭐 이런 스카우트 제의가 오니까 미안해할 거 없이 그냥 가도 괜찮아. 어차피 월급 주기 어려운데 월급을 깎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냥 이렇게 밀어서 내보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알고랜드는 올 말이 가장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코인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또 자금 조달도 어렵고, 알고랜드 같으면 staking 보상도 없어요 지금 현재. 그러다 보니까 활성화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코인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져 버리니까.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도전이 참 많이 있죠. DeFi, 알고랜드 생태계에서 가장 큰 DeFi가 11월에 문을 닫는다고 했는데 지금 단계적으로 11월부터 탁탁탁 문을 닫습니다. 그런 좀 좋지 않은 뉴스를 앞에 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상황 극복해 나가야 한다. 어느 정도는 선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뉴스이기 때문에. 이번에 CEO 나가는 것도 비싼 인력 나갔으니까 잘 된 겁니다. 일단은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거니까 허리띠 탁 졸라매고 이를 악물고 열심히 개발하고 뭔가 노려야 한다. 보신 것처럼 알고랜드 11월 9일부터 12일까지 또 행사도 하고 여러 가지 개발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지난 생방 때도 제가 잠깐 나눠드렸는데 알고랜드가 프로그래밍 언어도 파이썬을 지원하기로 하고 one click 노드 생성 이런 기능도 추가하고 있고 또 여러 개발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EO도 여러 행사에 다니면서 발표도 하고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칼다노의 핵심 개발자였습니다. 이 핵심 개발자를 알고랜드가 슥 스카우트해서 뺏어와 버린 겁니다. 그때 카르다노 측에서도 약간 씁쓸했을 수도 있는데 서로 뺏어오고 뺏겼으니까 장군 멍군이다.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알고랜드 측에서는 차라리 잘 됐습니다. 비싼 인력 다 내보내고 개발 중심으로 CTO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개발 열심히 해서 이 어려운 시간을 잘 인내의 시간으로 준비의 시간으로 만들어서 다가오는 상승장에 뭔가 또 그때 터뜨려주면 결과물을 내 보여주면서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알고랜드의 기술은 워낙 또 좋으니까 합의 알고리즘이 워낙 또 파격적이기 때문에 알고랜드 지금의 위기 극복하면 솔라나가 올 초에 위기를 극복했던 것처럼 알고랜드도 올 말 위기 극복해 나간다면 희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자, 이제는 FTX 피해 보상 관련 소식을 좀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건 UCC UCC의 트위터 계정입니다. UCC라면 전 세계에 있는 FTX 피해자들을 대신하는, FTX 피해자분들 계시면 여러분들을 대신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여기서 얼마 전에 Plan Term Sheet라고 UCC 그리고 ad hoc 단체 committee가 있는데요. 여러 규모가 좀 큰 피해자들이 변호사를 선임해서 뭉쳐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단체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와 FTX 계열사들, 여기 이런 데들이 모여서 어느 정도 합의를 해서 거기에 대한 진행을 하고 있는데, FTX 피해자들 중에 여기 ad hoc committee, 여기에 변호사들이 며칠 전에 좋은 딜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 FTX와 90% 정도, 90%라면 피해 보상에 대한 90%가 아니고 FTX가 법원 파산 절차 이런 것들 다 비용 제하고 나서 남은 돈의 90% 정도를 피해 보상으로 줄 수 있을 것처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딜이 진행되고 있다. 그런데 그 딜이 모두에게 해당되는지는 잘 모릅니다. 예전에 제가 변호사님 만나서 영상으로 여쭤봤을 때는 좋은 딜을 넣으면 그걸 또 FTX하고 조율을 하는 과정에서 좀 더 낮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건 좀 두고 봐야 됩니다. 어쨌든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FTX claim이라면 피해보상 청구권, 채권 이걸 얘기하는 건데 이게 가격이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50센트를 돌파했다. 1달러당 50센트 완전히 밑이었는데 그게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클레임 마켓에서 요게 FTX 채권의 가격입니다. FTX 채권이 시장에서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나. 예전에 피해 보상을 청구했을 때가 요 정도였죠. 8월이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28%에서 33% 정도였습니다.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최근 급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41%에서 46%. 40%대라고 40%의 피해 보상을 받는 건 아니에요. 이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귀찮고 골치 아프니까 그냥 지금 이거 그냥 누가 사세요 하고 팔면 이 정도를 받을 수 있다. 참고로 FTX가 아니고 셀시우스를 골라보면 셀시우스는 지금 34%대입니다. 39%까지. 그런데 셀시우스 같으면 벌써 소액 채권자들은 70%를 받는 걸로 결정이 됐고 금액이 큰 분들도 60%대입니다. 다만 주식을 좀 섞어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이런 수치보다는 훨씬 높다.
그래서 요걸 토대로 본다면 FTX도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희망을 가져봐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FTX 피해자분들께 주의사항 드립니다. 요즘 또 사기 이메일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피해 보상 받아가세요. 지갑 연결해서 이제 코인 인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메일이 자꾸 오는데 이런 거 연결하면 큰일 납니다. 지갑을 이상한 사이트에 연결하면 OK를 줘야 하는 approve 하는 버튼이 뜨는데 그 approve가 지갑 연결에 대한 approve가 아니고 어떤 transaction에 대한 approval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이런 코인을 이만큼 가져가도록 오케이? 이거 누르면 지갑에 있는 코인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그런 거 누르시면 안 되고 이 피해 보상 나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 아직도 소송 중이에요. 절대 속지 마시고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셀시우스 같으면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요. 다음 주에 중요한 결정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 좀 긍정적으로 잘 된다면 내년 초중반에는 어느 정도 완전히 마무리가 되고 내년 중반 정도부터는 피해 보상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너무 많은 주제로 얘기를 나눠서 좀 집중이 안 되는 부분이 많았죠. 그리고 어제 제가 촬영한 영상이 있었는데 마무리를 다 못해서 오늘 연결해서 이렇게 영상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이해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소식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